어! 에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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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주 아, 주 아, 주 아, 쭈! 아, 쭈! 아, 쭈! 아, 데 아, 기 아,

박주호 파이팅! 파이팅! 조더시다박주하이팅 근데 여기 아무도 안 돌아오는데? 어? 이거 봐요 됐잖아요 우리가 응라니까 되는 거예요 아무야형 <laughs> 야, <병든이야, 빨리> <laughs> 여기 왜캔주어아들어가뭐야 아, 야구를 찍으라고? 어, 야, 방송 아버 빠드 빠드 선배 투주호주호 빼개 핫주주 아주 좋아요 우리 추우니까 더 합시다 오늘 뒤질 것 같아요 네. <laughs> 괜찮아요. 우리 하나 이기시잖아요. 뱉어. 오케이 오케이. <emperor> 하, 주호! 하, 주호! 아 이걸 왜 촬영해.